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인천을 갑니다. 드디어. 저번에 가려고 했는데 못 갔던 무의도를 가려고 하는데 굴업도하고 무의도 2박으로 같이 가고 친구를 인천공항에서 픽업을 하기로 해가지고 그쪽 차편이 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사는 데서. 그래서 거기서 인천공항에서 픽업을 해서 무의도가 가까우니까 무의도를 1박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굴업도를 갑니다. 근데 생각보다 굴업도 가는데 3시간이나 걸리더라고요. 저는 좀 놀라긴 했지만 <laughs> 일단은 가고 싶었던 데라 그리고 안 가본 곳이고 그래서 이번에 먼 길을 갑니다. 2박 3일인데 안전하게 조심해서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 인천 연안 여객터미널에 왔어요. 옹진군. 원래 무렌게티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그냥 덕적 굴업을 가려고 지금 왔습니다. 짐을 꾸리고 있는 내 친구. 점심 먹고 역방이라고 2차라고 하죠. 역방으로. 참 길구만. 안녕. 내비 찍고 가면 되나? 피둘의 여행. 야, 완전 여기는 진짜 큰 섬이다.
어디 가시려고 지도를 손에 찍어요?
밧지름
밧지름 해변.
걸어가려고?
네.
아, 한 시간 걸어가.
<gasps> 서포리
한 시간 걸어가면 45분에서 1시간이야.
1시간이야? <laughs> 어느 쪽이에요, 방향은?
이렇게 가다 저 상거리 고개 넘어가 상거리에서 좌회전.
어.
그래서 그 도로만 계속 쫓아가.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놀래라. 에? 오, 오.
음.
좋은 거 맞죠?
예?
좋은 거 맞죠?
네, 사람 잘 따라.
애들한테 얘기해줘야 되겠다. 멍청 비용 쓴 거.
아, 생각도 못했다, 생각.
<laughs> 진짜. 아, 아까 3시 전에 생각났으면 딱 좋았는데.
그게
그러면 표 바로 바꾸고 탔는데.
나 생각도 못해가지고.
나도 생각도 못했어. 조용히 있다 보니까 생각났어. 아, 이것도 힘든데?
그치?
<laughs> 어, 컨디션을 회복해서 가자.
근데 나 좀 천천히 갈게. 안 와서 미안하지만. 발목이 안 나와서.
천천히 가자. 하나로마트에서 뭐 사갈 건 없어? 더?
포카리 하나 사갈까 했는데, 가지 뭐.
어, 그래요.
다시 올라올 그런 게 없어.
천천히 오세요. 체력이 안 좋은 은미씨.
체력도 안 좋고, 발목도 안 좋고.
발목 이슈.
내리막이 있다는 건 내일 다시 걸어야 된다는 거지.
<laughs> 맞아. 그래. 인생은 그런 거야.
아, 나.
오르막길 내리막길 같이 있는 게 인생이야.
맞아. 나 근데 발목 이 정도 나은 걸로도 내가 진짜 감사하다.
아, 원래 처음에 얼마나 심했길래.
나 쩔뚝거려 했어.
계속?
어, 발.
<gasps> 기부스 이런 건 안 하고?
그런 거 뭐 문제가 있다고는 안 했거든?
음,
근데 일주일 운동을 안 했는데도 자꾸 침도 조금 맞았는데 걸을 때 발목이 아프고 발 뒤꿈치 막 발바닥이 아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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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 멍든 것처럼 누르면 멍든 것처럼 막 그러고 그래서 아니 뭐 문제 있나 했는데
어. 그 찍어봤어? CT나 막 이런 거?
엑스레이가 일단 찍었는데 그냥 그 대충 대충 그래서 나아가나 되게 무리하지 않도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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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가자.
바다가 안 보여요?
응.
저 끝에서 좌회전 하나 봐.
응.
야, 갑자기 울릉도 생각나.
음,
울릉도에서 약간 그 사람들 걷는 그런 느낌이. 우린 걷진 않았지만.
맞아. 덥다, 더워.
어.
울릉도도 너무 좋았는데.
나 울릉도가 진짜 작년엔 제일 좋았어.
어.
그 어떤 외국보다 난 울릉도가 너무 좋았어.
어, 맞아. 나는 처음 가보기도 했고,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나도 처음 가봤는데 그게 물놀이랑 같이 이제 백패킹이랑 같이 하니까 콜라보가 너무 좋았어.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좋았던.
좀 편하게 다닐,
아이고.
어? 우리 왜 이렇게 왔지? 여기로 가면 되긴 조금 들어갈까?
어, 아까 응. 돌아왔지?
어, 조금.
아, 됐어?
중간에 갈림길 있었는데.
어, 아까 그 작은 갈림길이었나?
응, 그래.
그 발목 괜찮니?
응, 괜찮아, 괜찮아. 왜?
거울이 우리가 볼 수 없는 각도인가 봐.
가까이 와야 돼. 좀 앞으로. 이렇게. 응.
인천 굴업도의 바다.
구럽도도 너무 기대돼.
응.
대박!
어머 어머, 놀라지도 않네.
아, 무서워. 무서워.
다가오고 있어. 먹을 게 없어. 덕적도의 고향.
이거 벌써 많이 주셨나 보다. 나 그러면 무서워하거든.
아, 진짜?
어.
나 몰랐네.
네.
안 무서워할 줄 알았어. 은미가 뭔가를 무서워한다니 이상한데? <laughs>
<laughs> 개랑 고양이 무서워해.
진짜로?
어.
어, 되게 의외다.
근데 약간 조그만한 강아지나 순한 애들은 괜찮은데 막 달라들고 막 friendly한 애는 좀 버겁고 어, 고양이 그냥 무서워.
어, 어, 어. 약간 싸나운 그런? 어머, 진짜 의외다. 나 몰랐던 사실.
그래서 어렸을 때 주택 살았는데 고양이가 집 골목 딱 꺾는 데 있으면은 동생한테 전화해가지고 <laughs> 나오라고.
어, 응. 그 정도야?
어, 동생이 데리고 와서
아, 대박이다.
아무도 없으면 뺑 돌아서 갔어, 다른 길로.
오메, 오메, 오메.
근데 약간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이렇게 다가오면은 무서워.
어. 아, 그래? 어, 되게 의외다.
그리고 관리도 가면 고양이 많대잖아.
어, 어, 진짜?
그래서 걱정했어.
아니, 가기 싫었겠는데?
가보고는 싶은데. 아니, 가보고는 싶은데.
응.
그래서 예전에 고양이 쫓는 법 찾았어.
<laughs>
뭐 식초 같은 거 뿌리면 된대.
아, 그래?
어, 쫓는 게 아니라 근데 내 주변에 식초 냄새를 싫어한대, 고양이들이.
어. 아, 그 정도였어?
어.
야, 진짜 몰랐다.
<laughs> 일로 가서 가야 돼.
왼쪽?
어, 길이 안 해가지고.
여기?
어.
어. 보이나요? 밧지름 해변이라고 적어놨네요.
잣지름.
나다. 자주 보던 안내 표지판. 가자. 150만 가면 된다. 차들이 좀 있는데? 텐트도 있고? 전세가 아닌데? 와, 되게 좋다.
그니까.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
나는 일요일이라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사람들이 은근히 좀 많네요.
근데 내일 학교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월요일이니까 사람 별로 없잖아.
어, 나도. 와, 이거 봐.
우와.
야, 저 봐. 미쳤어. 저 뭐야?
우와.
뭐지?
물안개가 이렇게? 잠깐 여기 들어가세요.
어, 미쳤다.
동영상 하나만 찍어. 너무 예쁘다.
어. 어머. 사진에 진심인 그녀. 외국 같아. 너무 예쁘잖아.
산이 너무 멋있네. 여기가 물려버려라.
너무 예쁘다. 아, 그래?
어.
한 캔 해볼까?
이렇게 해보고.
아,
하고 고생했어. 운전하느라 고생했어.
아니야. 고생했어, 언니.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다시 나옴. <laughs> 안 갔어. 화장실 안 갔어? 어, 일단 모아서 갈래. 모아서 가면? 어, 다시 가기 너무 귀찮은 거야. 조절하는 법 계단. 계산 사람인데. 어. 들어갔어. 아, 나도 그 뭐지? 불 안 되고도 불 나오는 거 사고 싶어. 스토브. 아, 그래? 작긴 한데 너무 불 뭐지? 그 필요할 때 불을 가져갈 생각을 하니까 또 라이터를 가서 사야 하잖아. 아, 안 되지. 사기로 안 되니까.
빠글빠글 빠글빠글. 맛있는 공. 일몰은 전혀 안 보여요. 신기하게 그냥 저래. 완전 무섭잖아. 오늘도 파도 소리 많이 들리는 태풍. 근데 저 앞에 불빛 보이세요? 사람들 뭐 잡고 있어. 일단 그래도 전 잡니다. Good night. 무슨 안개가, 물안개가. 새벽에는 이거보다 물안개가 더 심해가지고 약간 미스트 맞듯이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했어요. 신비롭구만.
달리고 가요. LNT 했어요.
근데 진짜 그니까.
나가는 길이 너무 예뻐. 청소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물이 빠져가지고 진짜 장관이다. 멋있어. 지금 첫 시간이 한 40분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뛰어가야 돼요. 아니, 너무 신기해. 1.4km 40분 컷 가능할까요? 빨리 가볼게요. 버스다. 슬리버스. 빨리 가야지. 이따 봐요. 아이씨, 피들의 여행 너무 힘드네. 진짜 승선 우리 몇 분이야 지금? 와, 매표도 못할 뻔했어.
아, 그니까.
7분 남겨놓고 지금 매표했어. 야, 선착장이 다르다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다.
아니,
피들의 여행 아주 계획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 함. 다음에도 안 함.
우린 안 함. 우리가 마지막인 것 같아. 와.
안 갈라는데. 아, 나 어디서 가야지? 그러고.
아, 진짜.
재밌다.
오늘도 저희 마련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